이 근처에 김장통이 하나 있을 텐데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그리고 이 근처에 젠되는 애 하나 더 있는데 걔가 이쪽으로 오진 않아요, 보통.
구독상어 킁킁.
있네. 구독상어 킁킁. 한광희상어 킁킁. 안 구독디. 한광희님. 오, 나이스 비비탄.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어제 찍은 거 분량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이거 뭐야, 처음 보네. 성냥이네. 별로 안 비쌀 것 같이 생겼는데.
오늘부터 1일.
너무 뉴비를 배려하다 보니까 분량 조절을 못했어요. 여기네. 아, 여기 있다.
아리가또.
마요네즈.
아까 그거 10,000원 넘는데요.
이거? 아, 진짜요? APC. 아씨, 네 발은 좀 에바지. 일단 들어가자. 쏘다가 숨는 거 보셨어요? 와, 쏘다가 숨는 거 보셨어요? 쏘고 숨는 거 보셨어요? 미쳤는데? 그것도 심지어 토즈야. 제일 쓰레기 같다는 토즈야. <laughs> 어이가 없다. 아니, 유캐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컴퓨터야. 이거 싸구려죠? <laughs> 와, 토즈로 이렇게 쏜다고? AI들이 난이도가 다 달라요.
아리가또.
여러분 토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AI들이 어떤 애들은 진짜 개 못 맞추고 어떤 애들은 개 잘 맞추거든. 방금 걔가 약간 그런 케이스인가 봐. 개 잘 맞춘 케이스인가 봐. 요거 저격 scav 잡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저격 scav한테 자주 죽어요.
저도 저격 scav 잡을 때 자주 죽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옥상 죽였어요. 네, 가는 길이 없어요. 바닥에 굴러 떨어지지 않으면 파밍 못해요. 헤링 먹방하고 싶은데 수분이 빠져. 오, 비싼 거. 수분이 빠져가지고 못 먹어요.
ありがとう。
팔로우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네, 사이트 무료입니다.
ありがとう。
어제는 5만원 걸리더니 오늘은 5킬로네. 아이고 아이고.
여긴 안 열리네. 열리는 분은 열려요. 위층에 저기 이제 열쇠를 열고, 여기가 아마 그 체크포인트 키인가? 그럴 거야. 18만원짜리.
오늘부터
안 열리는 분은 백날 차도 안 열리더라고요.
오늘부터
팔로우 감사합니다.
킁.
여기 주유소에 있는 scav. 확인. 왜 이렇게 안 죽어?
내 말이 맞지? 응, 맞네. 투수 말이 맞네. 왼쪽에 scav 있었네.
이거 VPR 싸우려. 막 엄청 좋은 총 같지? 이 게임에서 쓰레기총 중에 하나야. 얘 scav 뭐 이렇게 상자를 가득 채우고 있지? 아, 이거 먹으면 수분 빠지니까 안 먹을게.
이거는 수분이 안 빠져. 확실하지 않으니. 여기 불 같은 경우는 여기 벽에 딱 붙어서 가시면 돼요. 그럼 여기 안에 공고 있습니다. 요 상자. 무기 같은 거 나올 수 있는 상자. 보통 이런 탄창 보면 총알 같은 거 한 번씩 확인하면 좋고. 좋은 건 안 나왔어. 자리 공간이 있으니까 요거 들고 가자. 스키한 메카닉한테 팔자. 이게 제가 Alt를 누르고 총을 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자꾸 바꾸는. Alt가 숨 참기 버튼이라 조준경이 숨을 참고 쏘는 거거든.
이거 훨씬 비싸 보인다. 이거 무슨 탄이지? 아, PS라도 들고 갈까? AK 총알 부족한데? 내 PS라도 안 파니까. PS도 안 팔아. 상점에서. 야, 살다 살다 PS를 빼가는 경우 있네. 살다 살다. 5탄이 없어가지고 이걸 뽑고 있어. BT조차도 쓰레기라고 갖다 버렸는데 BT는 뭐 그냥 상종을 안 했고 심지어
T조차도 상종을 안 하는 사람인데 PS 탄을 뽑고 있다고? 참, 달다 달다. 여기 김장통 있고. 뭐야? 호수 한 9,000원? 블립탄. 서칭이나 레벨, 서칭으로 경험치나 벌죠. 이거 서칭하면 경험치 벌으니까.
유로를 받아봤자 쓸데가 없어. 어저께 내가 유로 열심히 주워 다녔거든? 생각해보니까 유로를 쓸 수가 없더라고. 여기서 그리즐 나오면 개꿀이지. 여기 구급통 2개 나오거든? 여기서 CMS 뭐 이런 거. 아, 초콜릿 돈도 안 되잖아. 아우, 진짜 초콜릿 왜 들고 왔어? 초콜릿 어디 갔지? 먹은 거 아니지? 아니, 왜 자꾸 경매장 얘기해. 경매장을 못 들어간다니까? 오, 캐템. 경매장을 못 들어간다고. 아, 잠깐 저거 버리면 안 돼. 치료템. 생각해보니까 이 치료템이 치즈 2개면 6,000, 7,000원이야, 7,000원. 6,600원? 거의 7,000원 돈이야. 220이니까. 차라리 먹을 걸 버려. 아, 수분이 없다. 수분 없나? 마실 거 없나? 빨리 탈출해야겠다. 경험치 한 2,000? 3,000? 아유, 많이 죽였구나. 5,000이나 받았네. 아, 스캐너 많이 죽였네. 나 한 3마리, 4마리 죽였는 줄. 자, 이번에 경험치는 일단 루팅 경험치도 높아요. 그래서 파밍을 많이 하는 것도 좋고, 그 다음 탈출도 300이 붙고, 죽인 걸로 1,500 이렇게 했네요. 그래서 1.5배를 받아서 3,600인데 1.5배를 받아서 5,400.
킁.
유죄였구나. 아, 누가 scav를 막 죽이고 있네.
2층인가? 레스텐 하프. 이건 3번 출구 같은데? 3번 출구에서 아씨, 엄한 애한테 맞았네. 아, 이것도 레스텐 아프네. AK. 사건. 아리가또.
밤샘 Tarkov 하기 전에 갑니다.
죽었나? 살았나? 죽었나? 꼬마코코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아, 나 출혈 떴다.
누구 오는 거 알고 있어.
На, блядь, жри, сука! Пошел, пошел! Да, пожрать бы, конечно, не помешало.
붕대.
Ебать его!
아니, 입어. 야, 붕대 좀 줘봐. 야, 붕대 좀 줘봐. 뭐 없니, 얘들아?
Заебал, понял я, блядь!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바로 코앞에서 쏘는데? 버그야, 뭐야? 얘들아, 붕대 좀 줘봐.
Понятно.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